안녕하세요. 다바우네 집사 황소바우입니다. 어, 황소바우 시즌 네 번째 이야기, 시즌 투 네 번째 이야기는 황소바우가 보유한 알파벳 클래스 A, Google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Google이라고 하지만 미국에 상장된 주식은 Google이 아닌 알파벳 A, B, C입니다. 어, 사실 알파벳 B는, 어, 비상장 주식이고요. 창업주 두 분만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일반인은 볼 수 없는 그런 주식입니다. 그럼 알파벳 A하고 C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선 황소바우는 알파벳 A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왜 A를 보유하게 됐는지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A와 C의 큰 차이는 의결권이 있냐 없냐의 차이입니다. 알파벳 A는 의결권이 있고요. 알파벳 C는 의결권이 없습니다. 보통 의결권이 없으면 대한민국에서는 우선주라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Google의 엄마인 알파벳에는 어떤 서비스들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황소바우도 매일 이용하고 있는 유튜브, 스마트폰에 깔려있는 안드로이드가 대표적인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해외여행 갔을 때 매우 유용하게 쓰고 있는 구글맵, 매일 집에서 인터넷을 연결할 때 매일 쓰고 있는 크롬 등 다양한 서비스가 포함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황소바우는 어떻게 하다가 알파벳 A를 보유하게 되었을까요? 음, 사실 제가 알파벳 A를 보유한 건 어떤 분석을 통해서 보유를 시작한 건 아닙니다. 음, 제가 얼마 전 말씀드렸듯이 삼성증권을 통해서 랩 투자라는 것을 시작하면서, 어, 최초의 세 주를 보유하게 됐습니다. 음, 그게 지금까지 인연의 시작입니다. 어, 당시 제가 취득한 가격은 달러로 천육백이십오 달러 오 센트입니다. 어, 그랬던 주식이 이십이 년 칠월 정도가 됐을 때 뭐 뉴스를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이십 대 일로 분할을 합니다. 어, 뭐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액면가는 없기 때문에 주식 분할을 진행을 했고요. 분할할 당시의 가격이 이천칠백오십 불입니다. 음, 이십사 년 현재 팔월 현재 가격이 백육십칠 불이니까 액면 분할을 한 이후에도 이십삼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습니다. 음, 현재는 오십 퍼센트는 매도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최종 오십 퍼센트인 삼십 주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알파벳도 이십사 년부터는 분기배당을 실시해서 주당 이십 센트씩 분기배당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황소바우가 갖고 있는 주식 중에 배당금을 주지 않는 주식은 테슬라가 유일합니다.
음, 그렇다면 황소바우는 제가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알파벳이라는 주식에 대해서 향후에 뭐 보유를 할지 또는 매도를 할지 그거에 대한 생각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어, 크게 세 분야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부분에서는 제미나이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챗지피티하고 경쟁을 하고 있고, 자율주행 부분에서는 음, 당연히 테슬라하고 경쟁을 하고 있고요. 최근 검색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검색 서비스하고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뉴스를 듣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뭐 매도를 할 건지 아니면 보유를 할 건지에 대해서는 사실 지금은 어떤 결정을 해야 될 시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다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음, 사실 제가 말하는 거는 Googl에서도 휴대폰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유한 다른 종목인 삼성하고 협업이 잘 돼서 어, 삼 나노 공정의 지에이에이 공정을 활용한 엑시노스 이천오백이 구글 폰에서 에이피로서 활용이 됐으면 하는 생각도 있고요. 음, 그렇게 되면 삼성 입장에서는 에이피에 대한 시장 점유율도 높아질 거고 삼 나노 공정에 대한 고객 확보도 좋게 되고 파운드리 부분에서 시장 점유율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Google의 안드로이드 진영에 서 있기 때문에 Google의 안드로이드 폰의 시장 점유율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제가 바라는 건 Google하고 제가 갖고 있는 삼성의 협업이 잘 돼서 둘 다 좋아지는 그런 시너지 효과가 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그런 부분이 잘 된다고 하면 아마도 삼성 그리고 Google에 대한 주식은 계속적으로 보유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테슬라에 대한 황소바우 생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바우네 채널은 주식 투자에 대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